유도기에서 주파수가 증가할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유도기에서 주파수가 증가한다. 그죠? 예. 그러면 우리가 유도기에서 주파수가 증가하면은 지금 인버터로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옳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옳지 않은 거. 예. 역률이 감소한다. 역률하고는 지금 역률은 뭐예요? 감소해요? 역률은 지금 감소하는 게 아니라 좋아진다. 왜 좋아지느냐? 유도기 주파수가 증가하면 자속수가 감소를 해요. E는 4.44에 KF 파이다. 그죠? 예. 오메가다. 이거 권선계수 K 오메가. 동기기라고 따진다면 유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뭐 KW 하면 동기기가 생각이 나니까 요거를 일반적인 형태로 뭐 N이다. 그죠? 예. 그럼 K를 없애도 비례식이니까 그냥 K는 여러 가지 이제 잡다한 것을 상수 처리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전압과 자속과의 관계, 자속과 주파수 관계, 주파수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주파수하고 자속은 지금 반비례 관계죠. 그러니까 주파수가 증가하면 자속은 감소해요. 주파수가 증가하면 E가 똑같아지려면 자속은 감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여자전류가 감소를 해요. 자속수가 감소하니까 여자전류가 감소하더라. 그러니까 여자전류가 감소하니까 역률이 좋아진다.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률이 좋아지면 전부하 전류는 감소하겠죠. 그래서 답은 지금 역률이 좋아진다는데 역률이 좋아졌는데 역률이 안 좋아지는 감소하는 걸로 나왔으니까 답이 1번이 되는 거고, 여자전류 감소한다, 임피던스 감소한다, 자속수가 감소한다. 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4.44 F 파이 N, KF 파이 N 요거는 좀 암기를 그냥 해버리세요. 암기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N은 이제 권수고, 권수, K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상수 처리하는 거니까 K를 넣은 거고, 권선계수라고 생각하면 KW라고 하면 되겠죠. 주파수하고 자속과 권수, 기전력은 주파수와 자속과 권수에 비례한다. 그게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고, 나머지 F 파이 N에 대해서는 이쪽으로 넘기면 뭐 반비례 관계가 되는 거죠. 이 개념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많이 물어본다는 얘기예요. 시험에서 많이 나와요.